자, 김기사입니다. 자, 오늘은 루버창을 설치하러 왔는데요. 이게 이제 그 복대동 금호어울림인데, 여기가 그 실외기실의 밑에는 루버창이 돼 있는데 그 위에는 유리창으로 돼, 픽스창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그 에어컨을 확장하려고 하는데 위에다 실외기를 올려야 되거든요. 그러면 그 유리로 돼 있기 때문에 환기가 안 돼요. 그래서 그 위에 유리를 빼내고 루버창을 설치할 겁니다. 오늘 그 현장을 한번 촬영을 해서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루버창을 설치할 현장입니다. 밑에는 이제 보시다시피 이렇게 루버창으로 돼 있고 위에는 이제 유리로 픽스창으로 돼 있죠. 오늘 저 유리를 빼내고 저기다 이제 루버창을 넣으려고 해요. 왜 이렇게 작업을 하냐면, 여기가 이제 그 복대동의 금호 어울림이라는 아파트인데요. 여기 아파트가 다 이렇게 구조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새로 리모델링을 하거나 이제 이사 들어오시면서 에어컨을 확장을 하실 때 이제 좀 에어컨 실외기를 지금 철거하고 있는 저 상판, 저 떼내고 나면은 저 이제 그 실외기 위에다가 이제 또 하나의 실외기를 올려놔야 돼요. 아니면 이제 시스템 에어컨을 놓거나 하게 되면 실외기가 굉장히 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냉각이 빨리 되려면 실외기에서 나오는 열기가 밖으로 빨리 빠져나가야 되는데, 저렇게 유리로 막혀 있으면 유리는 솔직히 바람이 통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에어컨 실외기가 자기가 할 수 있는 그 역할을 제대로 발휘를 못해요. 저도 이제 그 에어컨 업자들한테 이제 물어보니까 그 에어컨 실외기는 환기가 잘 되는 곳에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보시게 되면 이제 가끔 아파트들 신축으로 지어지는 곳들 보면 루버창으로 돼 있는 데도 있지만 에어컨을 실외기를 아예 밖에다가 내놓고 난간대만 있는 경우도 보실 거예요. 근데 그런 경우가 에어컨이 이제 실외기가 잘 냉각이 될 수 있게끔 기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설계하는 경우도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이제 그쪽 전문가는 아니다 보니까 저도 이렇게 궁금해서 한 번씩 여쭤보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래서 그 작업을 밑작업을 하는 겁니다. 에어컨 설치하기 제가 알기로는 여기서 아마 일주일 전인가 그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이게 따로 녹음을 하는 이유가 여기가 12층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아무래도 많이 위험해요. 저 유리를 빼내고 또 루버창을 저기다 설치를 하려면은 저 유리를 빼내고 나면 이제 완전 낭떠러지예요. 이제 뭐 걸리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앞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아차하는 순간 뭐가 이렇게 놓쳐서 떨어지거나 그러면 대형 사고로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을 많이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따로 녹음을 해서 이제 작업하는 과정을 이제 보시는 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렇게 지금 저 쫄대를 빼고 있는데, 저게 이제 현장용어로는 오사이라고 해요. 유리를 이제 고정시켜주는 역할인데, 저 오사이를 끼고 그 다음에 이제 저 실리콘을 쏴서 이제 굳혀서 유리가 흔들리지 않게끔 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다행히 여기는 밖에 외부에는 유리창에다 실리콘을 쏘놓지 않고 고무 패킹으로 고무로 해서 가스켓처럼 넣어가지고 물이 안 들어오게끔 다행히 그렇게 설치가 돼 있습니다. 만약에 밖에도 실리콘을 쏴져 있다 그러면 이제 추가 비용이 나오죠. 장비를 쓰거나 아니면 이제 밧줄을 타고 내려오시는 분을, 이제 밧줄 타시는 분들, 로프공이라고도 하는데 그분들이 와서 밖에서 실리콘을 제거를 해줘야지만 저 유리가 빠집니다. 그 실리콘이 생각보다 굉장히 힘을 많이 씁니다. 굉장히 강력해요. 그래서 실리콘이 붙어 있으면 절대로 유리를 뺄 수가 없어요. 잘못하면 이제 어거지로 이렇게 잘못 당기다가 유리가 깨지면 이제 대형 사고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작업은 항상 안전하게 작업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제 저 유리를 빼내고 이제 저기다 루버창을 설치를 할 거예요. 근데 이게 위험한 작업이다 보니까 신중하게 조심스럽게 작업을 하는 중입니다. 이제 구조가 여기는 왜 픽스창으로 이렇게 들어갔는지는 저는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설계를 하거나 처음에 이제 하시는 분들이 이제 시행사라든가 설계하시는 분들이 이제 뭔 이유가 있겠죠. 뭐 아무래도 뭐 개방감을 더 놓거나 아니면 개방감을 더 주기 위해서 한 걸 수도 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법하고 지금하고 많이 틀리다 보니까 아마 이런 상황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기뿐만이 아니고 다른 곳도 이런 경우가 있어요. 지금 저렇게 유리를 빼내는데 저 유리가 생각보다 제법 무게가 좀 나갑니다. 한 15kg 정도 들어봤을 때 그 정도 무게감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유리가 희한하게 같은 15kg라고 하더라도 더 무겁게 <laughs> 느껴져요. 좀 조심스럽고 막 깨지면은 이제 사고로 이어지다 보니까 제가 좀 긴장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을 무게감이 더 느껴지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제 저기다 이제 저렇게 루버창을, 시스템 루버창을 넣을 건데, 간혹 이제 여기서 여담입니다만, 저희가 이제 봄쯤 되면은 루버창이 망가졌다고 수리할 수 있냐고 문의가 많이 와요. 오늘 제가 여기서 꿀팁을 하나 드리는데, 루버창은 절대 겨울에 사용하시는 거 아닙니다. 루버창은 겨울에 사용하시면 잘못하면 루버창이 다 망가져요. 이유가 왜 그러냐면 저 날개가 이게 위아래로 이렇게 접히는 타입이거든요. 움직이면서 자기들끼리 붙어 있어요. 그러다 보면 겨울에 눈이 오거나 아니면 비가 살짝 와서 얼거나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럼 얼어붙은 상태에서 이 루버창을 움직이다 보면 강제로 움직여야 돼요. 그러다 보면 이제 이 안에 있는 이제 하드웨어가 망가지거나 저 날개가 부러지거나 그런 경우가 종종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한테 이제 문의가 많이 오는 시기가 보통 3월, 4월에 문의가 좀 와요. 아니면 이제 한겨울에 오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는 이제 작동을 하다 안 움직이니까 움직이다가 뚝 하거나 아니면 움직이는 안 움직이다 날개를 자꾸 손으로 당기다가 그 날개만 하나가 뚝 부러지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한 가지 알려드리면 루버창은 망가지면 수리가 불가능합니다. 전부 교체해야 돼요. 그러면 비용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상상 이상으로 나옵니다. 굉장히 비싸게 나오기 때문에 루버창은 겨울에는 절대 건들지 마세요. 건들면 안 됩니다. 얼어붙은 상태에서 움직이면 안 되기 때문에 겨울에는 루버창 건드는 거 아닙니다. 오늘부로 이제 루버창은 겨울에 건드는 게 아니고 날이 완전히 풀린 따뜻한 봄에 그때 이제 열 수 있게끔. 만약에 겨울인데 아차하고 내가 닫지를 못했다. 그러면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세요. 왜냐면 저기는 어차피 추운 곳이기 때문에 루버창 자체가 이 바람은 막아줘요. 이제 바람이 불 때 이제 냉기는 못 막지만 바람 막아주기 때문에 조금 좀 완벽하게 이제 그 따뜻해지지는 않지만 그래도 바람만 막아주는 거지 저기에 이제 냉기가 타고 들어오는 거는 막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실외기실에 보일러를 놓고 쓰시는 분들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기를 바람만 막아주고 빗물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저 시스템 루버창 겨울에 만약 열려 있더라도 그냥 열어 놓으세요. 그거를 어거지로 닫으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잘못하면 움직이다가 뚝 하고 부러지면 아 진짜 상상을 초월하게 비용이 많이 나옵니다. 얼마 전에 견적을 봤는데 고객님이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니까 루버창은 겨울에 절대로 사용하지 마시고 날이 풀리는 4월 또는 아니면 5월쯤에 이제 열어서 아니면 닫거나. 근데 뭐 5월쯤 되면은 이제 또 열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열어놓으셔도 무방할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이제 가끔 이제 찬바람이 들어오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꼭 가을에 에어컨 이제 사용이 끝나는 시기가 오잖아요. 그때 되면 이제 그때는 그냥 닫아 놓으세요. 닫아 놓고 그냥 내버려 두세요. 에어컨 틀 때까지. 그리고 한 가지 더, 닫아놨으면 꼭 에어컨 실외기실에 5월달쯤 돼서는 무조건 루버창을 개방을 해 놓으세요. 닫으려고 하지 마시고. 작년에도 그 용종동에 있는 아파트 한 아파트에서 실외기실에서 이제 화재가 발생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위치까지 좀 번졌던 그런 경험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작업을 한 건 아니고 동생이 가서 이제 루버창을 교체를 해주고 온 작업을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저게 닫힌 상태에서 에어컨을 가동하게 되면 모든 게 새 거일 때는 이제 에어컨이 가동이 멈출 수 있겠지만 좀 시간이 좀 노후되잖아요. 그러면 전선도 노후되고 먼지도 있다 보면 이게 어떻게 불이 날 수가 있어요. 그럼 불이 나면 화재로 이어지면 진짜 큰 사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어컨 실외기실은 항상 1년에 한 2번 정도는 들락달락 하시면서 좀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먼지 껴있으면 먼지 좀 털어주시고 그렇게 해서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지금 이제 손잡이까지 이제 다 설치를 해서 작동하는 거를 이제 제가 확인하고 있는 모습인데, 루버창은 저 손잡이가 그냥 위아래로 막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멈출 수 있는 락장치처럼 돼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단계별로 날개를 완전히 풀 개방을 할 수도 있고 반만 열 수도 있고 3분의 1만 열 수도 있고 또 3분의 2만 열 수도 있고, 저거는 그러고 나서 고정이 되는, 저 레바 자체가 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루버창이 망가지면 저 손잡이로 움직이다 보니까 안 움직이니까 저 핸들만 바꾸면 되는 줄 아시는데, 핸들이 망가질 일은 거의 없어요. 왜냐면은 레바가 안에까지 다 쇠로 돼 있기 때문에 겉에만 플라스틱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부러지는 경우는 극히 드문 경우입니다. 그 손잡이만 바꾸면 되는 줄 알고 이제 제가 가서 손잡이를 빼서 작동을 해보면 안에 하드웨어가 망가져가지고 교체하는 경우가 98%였어요. 손잡이만 바꿔서 해결된 경우가 제가 지금까지 경험으로는 2건밖에 없었습니다. 아니, 그분들은 진짜 운이 좋은 거죠. 손잡이가 이제 진짜 희한하게 부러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제가 2건 정도밖에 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겨울에는 절대로 루버창을 사용하지 마시고요. 자, 안에서 이렇게 실리콘을 쏘고 이제 마무리를 하는 이제 과정 속에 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실리콘을 다 쏘고 난 다음에 이제 마무리로 저기에다가 이제 또 방충망을 이제 또 설치를 할 거예요. 방충망을 설치하는 이유는 루버창을 해놓고 방충망을 설치를 하면 바람에 좀 덜 나가는 거 아니야 그러는데 지금 뭔가 하나 바뀐 거 보이시지 않으신가요? <laughs> 루버창을 설치하면서 좀 그늘로 바뀌었죠. 아까는 분명히 실외기실 위에 햇볕이 비쳤었는데 지금 햇볕이 없고 좀 더 어두워졌죠. 자, 이겁니다. 에어컨 실외기실을 루버창으로 바꾸게 되면은 자외선을 막아줘요. 그래서 에어컨 실외기에 직사광선이 다이렉트로 들어오지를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에어컨 실외기실 그 철판이 복사열로 인해 가지고 뜨거워지는 게 거의 사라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에어컨 실외기 자체 그 콤프레셔라든가 팬이 돌아가는 모다의 열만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콘덴서에서 발생한 열만 발생하기 때문에 또 햇볕이 낮에는 진짜 요새 여름 많이 뜨겁잖아요. 그 직사광선이 에어컨 실외기를 직접적으로 이게 쪼이게 되면 에어컨 실외기 온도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루버창을 설치하는 이유가 이래서 설치하는 겁니다. 지금 많이 어두워졌죠. 그리고 저 날개를 살짝 연다 하더라도 직사광선이 들어오지는 않아요. 에어컨 실외기를 직접적으로 강타가 이게 직접 쬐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루버창을 설치를 하는 거고요. 지금 이제 방충망을 이제 설치하려고 이제 마무리 작업 중에 마지막 단계죠. 이제 방충망을 설치를 합니다.
저 방충망을 설치를 하는 이유는 최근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여러 커뮤니티를 통해서 이제 방충망 업이라든가 저희처럼 이렇게 집수리업 쪽에 있는 분들하고 이제 연락들을 하고 지내는데, 그 에어컨 실외기 이제 방충망 이제 교체하려고 문을 열었다가 한번 식겁한 적이 있대요. 그게 뭐냐면 벌집을 지어놔 가지고 이제 저게 벌이 들어와 가지고 에어컨 실외기실에 벌집을 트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은 조금 저기가 어둡고 그다음에 문이 닫혀 있다 보면 신경을 못 쓰게 되고, 그러니까 벌들도 이제 그거를 좀 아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 안에 들어와서 제가 벌집을 져가지고 작업하기 전에 큰일 날 뻔했다고, 그래서 소방서 불러가지고 그 벌집 제거하고 나서 그 방충망 교체하고 설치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집에 루버창이 있는데 그 방충망이 만약에 제대로 설치가 안 돼 있거나 찢어져 있다 그러면 한 번쯤 생각을 하시고 그걸 수리를 하거나 꼭 교체를 하거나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만약에 뭐 잘 모르고 그냥 확 열었는데 벌이 덤비거나 그러면 그때 가서 돌이킬 수 없는 큰 사고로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루버창을 이제 유리 이제 픽스창을 빼내고 설치하는 과정을 한번 설명을 해드려보고 또 주저리 주저리 한번 이렇게 말을 해봤는데요. 우리 집에 항상 무슨 문제가 있는지 그걸 항상 고민하면서 열심히 뛰고 있는 김기사였습니다. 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